마지막으로 환율 관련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다시 천삼백 원대 후반에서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천사백구십 원을 넘기면 국내 기업들이 대규모 손실을 입을 수 있는 위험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바로 에프엑스 트리거 계약 때문입니다. 이는 수출 기업들이 환차 손해를 막기 위해 외국계 금융기관과 맺는 파생상품 계약인데요. 환율이 일정 기준 이하에서는 유리한 조건으로 환전이 가능하지만 그 선을 넘긴다면 바-, 반대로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녹인 조건이 발동됩니다. 서울경제가 단독 입수한 금감원 자료에 따르면 외국계 기업 두 곳과 체결한 에프엑스 트리거 계약만 해도 스물여덟 건, 약 사천사백팔십만 달러 규모인데요. 여기서 설정된 트리거 환율 부분이 바로 달러당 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예컨대 A기업은 천사백구십 원을 넘기면 삼천만 달러를 낮은 고정 환율로 강제 매각해야 하고 B은행과 C은행도 각각 천사백구십 원에서 천사백구십오 원 구간에서 수백만 달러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는 환율이 이 선을 넘긴 적은 없지만 올해 장중 최고가인 천사백팔십칠 점 육 원, 불과 이 점 사 원을 남은 이 임계점을 넘긴다면 특히 중소기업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천팔 년 키코 사태의 재현 가능성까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는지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시선 포인트 세 가지 중 첫 번째는요. 리스크 관리 자동화의 필요성입니다. 이번에 나온 에프엑스 트리거 계약들, 결국 기업들이 환율 변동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걸 고정된 조건으로만 설정해두면 급변하는 환율 상황 속에서 속수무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에이아이는 이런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지금 위험이 어디서 커지고 있고 이런 경고를 자동으로 줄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시사점이 나왔습니다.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 두 번째는요. 중소기업 리스크 대응의 격차입니다. 대기업들은 나름 시스템도 있고 인력도 있기 때문에 이런 환위험 관리가 가능하다는 부분이 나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규모처럼 여전히 감으로 계약하는 경우가 많은, 어, 중소형 기업들 같은 경우 이럴 때 에이아이가 나서서 자동 환율 알람, 또 위험 수준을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또 적절한 대응 전략을 제안해주는 방식으로 디지털 조력자 역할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중소기업의 리스크 격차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짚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코 재발을 막을 수 있는 에이아이 활용 방향성 필요, 방향에 대한 필요성인데요. 이번 사태가 사실상 제이 키코 논란으로밖에 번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건 단순히 기업의 책임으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한 금융당국이 위험 신호를 조기에 포착하거나 또 상품 구조를 사전에 검토해서 위험한 계약을 걸러낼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을 한번 해야 하는데, 결국 이는 에이아이가 감시자이자 보호자로서 우리 금융 생태계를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왜 에이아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 환율 이슈는 에이아이라는 키워드가 기사에 직접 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가장 강력하게 개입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복잡한 금융 리스크나 특히 환율 파생 상품 구조처럼 변수가 많은 시나리오 영역은 바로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또 최적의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게 어, 이들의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시서, 에이아이 분석 포인트가 에이아이 시사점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뉴스 한번 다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키코 사태는 단순 금융상품 실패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에 대한 인식 부재, 또 정보의 비대칭성, 그리고 제도적 감시의 부실이 빚어낸 복합 위기였습니다. 이번 에프엑스 트리거 이슈는 그 당시와는 다른 상황일 수는 있지만 위험 신호가 감지됐다는 점에서 철저한 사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한, 발달한 지금 이런 리스크를 사전에 감지하고 또 경고할 수 있는 구도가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문제는 그 구도, 그 도구를 누가 갖고 있고 누가 또 활용, 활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는 에이아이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적절히 잘 섞어서 기업의 생존 전략과 함께 바라봐야 한다는 시선까지 저희가 함께 짚어봤습니다.